그 다음 조금 더 내려갈게요. 배꼽자리. 하여간 대소장에 문제가 생기면 설사, 변비, 아니면 설사와 변비를 오락가락, 아니면 배에 가스가 차. 얼마나 재밌냐면요. 어떤 여자분이 바지를 못 잠근대. 이게 제 경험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 배가 너무 터질 것처럼 빵빵해가지고, 그래서 이 손바닥 그 자리에 테이핑. 그러니까 이 한 오십 대 넘은 아줌마인데 몸을 동작으로 옮길 때마다 붕붕붕붕붕붕 하더니 허리가 다 쏙 들어갔다고. 그 다음에 자기 바지를 만져보라고 그러더래요. 헐렁하다, 헐렁하다. 또 어떤 원장님이 시-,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놈 아가씨가 십, 십 분만 한 번씩 화장실 가다 일어나서 벌떡하고 벌떡 일어나서 가고, 우리 안 많은데 한 십 분만 한 번씩 벌떡 일어나서 가면 짜증 나요, 안 나요?
그죠?
짜증 나잖아요. 왜 그러지? 자기가 과민성 대장염인데 배가 싸르라면 바로 가야 된대. 배가 싸르라면 바로 가고. 그래서 원장님이 배꼽자리 테이핑 한 시간 내내 안 가더래.